안녕하십니까. 우리 학생들이 질문이 있어서 다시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골프 기본 동작 여덟 가지로 해서 따라서 해보시면 됩니다. 어깨 넓이를 벌려서, 어깨 넓이만 약간 더 벌려서 이 왼발, 왼발 엄지발가락에다가 딱 이, 이걸 헤드라고 해요. 헤드. 이 헤드를 들-, 딱 보는 거예요. 이렇게 드라이브 합니다. 아이언 칠 번은 배꼽에다 놓아야죠. 배꼽. 배꼽에다 딱 이렇게 어깨 넓이 벌렸고. 자, 이 상태에서 어깨도 약간 자, 이렇게 펴지게. 그리고 오른쪽 팔을 살짝 구부리고, 자, 이 상태에서 테이크 백 하나. 자, takeaway나 테이크백을 칠 때 이, 이 어, 일직선이 돼야 합니다. 이렇게 쳐주면 안 된다고 했어요. 이렇게 들고, 예, 하나. 하나 있을 때 둘은 여기서 꺾는 게 아니고 둘은 이렇게 틉니다. 자, 여기서 자, take back, takeaway 이렇게 꺾는 게 아니고 어깨 틀면서 이렇게 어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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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틀면서 이게 어깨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둘, 그 다음에 셋, 그 다음에 자, 하체가 넷, 넷, 그 다음에 발바닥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보세요. 다시. 자, 하나, 우리 쉽게. 그 다음에 이 두, 이 두 번째는 코킹할 때 이 오른, 왼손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둘, 이게 둘, 그 다음에 셋, 그 다음에 하체가 먼저 넷, 그 다음에 다섯, 발바닥이요. 발바닥 중요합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뒤에서 한번 보세요. 자, 어깨 넓이 벌리고 이 상태에서 하나, 그 다음에 어깨를 돌리면서 둘, 그 다음에 셋, 그 다음에 하체가 넷, 그 다음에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다시요. 자, 하나, 일직선이에요. 하나, 그 다음에 어깨가 들면서 둘, 이 어깨가 이렇게 돌면서 둘, 그 다음에 셋, 그 다음에 하체가 넷, 그 다음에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다시 한 번 더. 천천히 따라, 집에서 천천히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. 자, 처음에만 잘 나가면 돼요. 자, 하나. 그 다음에 둘을 쓸 때 이 어깨 나간다고 했어요. 어깨 틀어서 둘, 둘. 그 다음에 셋. 그 다음에 하체가 넷. 그 다음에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 동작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했죠? 그러면은 힘들면은 하나, 둘로, 하나, 둘로. 자, 역도 하나, 다시 하나, 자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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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자, 대, 아시겠어요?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하나 했을 때 이 왼손 어, 어깨, 어깨가 자기 턱에다 대야 됩니다. 턱, 이렇게 턱. 하나, 둘. 둘 했을 때는 여기 이두박근이라고 했죠? 이두박근을 자기 입술에다 붙이면 더 좋아요. 입술을 딱 있어요. 입술. 그리고 <coughs> 백스윙 때 이렇게 다가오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팔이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. 여기서 딱 들어줘요. 이렇게 접시를 이렇게 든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백스윙 갔을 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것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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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게 아니고요. 백스윙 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. 자, 내려올 때도 중요해요. 여기서 내려올 때. 자, 어, 꼭 집에서 이 영상을 보면서 연습해 보시면 금방 됩니다. 자세, 겨우 모든 스포츠는 기본 자세가 되면은 모든 것이 실력은 따라옵니다. 자, 저도 열심히 지금 이 동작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안 될 때는 그러니까 따라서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, 자, 테크에 있을 때 이렇게 가야 합니다. 이 손목 이렇게. 근데 이렇게 꺾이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.
머리는 딱 앞에 보고. 자, 이 상태에서 자, 하다 보면은 이렇게 따라가는 게 이렇게 그게 따라가면 안 되고 이 머리는 그대로 있어야 돼. 공을 보고 있어야 돼. 공을. 눈은. 그 다음에 이 둘 있을 때는 이 어깨가 이렇게 돌아갈 줄 둘이요. 둘. 그 다음에 셋. 그 다음에 넷. 그 다음에 다섯. 그 다음에 여섯. 일곱. 이런 식으로요. 꼭 집에 있을 때 연습할 때 이렇게 이 손목, 손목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까지면 안 되고 손목. 아시겠죠? 자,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꼭 어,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. 집에서 충분히 여러분들 따라서 해보면은 자세도 교정도 되고 이쁜 자세가 나올 것입니다. 자, 오늘도 수고 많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